스페셜리스트인가? 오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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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애! 응애! 가와이. 오, 이 의상 뭐야? 오, 이 의상 완전 예쁜데요? 허허허허허. 어, 야, 잠깐만. 도화가 프리셋 너무 예쁜데? 와, 근데 다 좀 인형처럼 돼 있다. 캐릭터가 좀 컨셉이 인형 그런 느낌인가? 이거 어디 애니 캐릭터 여주 느낌 나거든요? 머리가 예뻐야지. 어! 짱갈래! 짱갈래! 짱갈래로 할까? 아, 솜사탕 머리 좀 마렵긴 한데. 아, 이거 콜리플라워 컷 마렵긴 하네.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우리 아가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도화가. 아아, 흑아가. 아아, 아. 응애, 나 아기 도화가. 닉네임 못 바꾸지 않나? 입병권 이만원? 잘 짓자. 어? 좀 킹받는데 이거 하면 좀 전공 느낌 나지 않을까요? 고! 좋았어! 훅! 훅! 어, 야, 뛰는 거 좀 킹받네? 왜 이렇게 깡충깡충 뛰냐? 이거 뛰는 모션도 설마 고를 수 있었던가 그런 건 아니죠? <laughs> 머리 귀여워. 누나 오랜만이에요. 어, 근데 스킬 이펙트 개멋있다. 아, 엄청 동양적인 걸 생각 잘했다. 캐릭터요? 여기요. 오, 쉣. 엥? 아, 잠깐만. 아, 아, 이러면 대가리 이거 안 썼지. 아! 와, 야, 모코코 왜 이렇게 많아졌냐? 야, 일본 뭐야 이거? 일본 개탐나는데? 됐다. 응애, 응애. 어, 추억이랑 미래 뭐가 예뻐요? 이거 미리 보기 없나? 아, 공홈에 사진 있어요? 어, 근데 이거 정수 너무 예쁜데? 망토 개사기인데? 어, 근데 미래가 모자가 예쁜데? 아, 뭐야 이거. 근데 돈 주고도 살 수 있는 거야? 돈 주고 살 수 있는데 이걸 공짜로 준 거라고? 로스트아크는? 아, 진짜로? 와, 미친. 갓겜이었네 이거? 어? 이거 아니라고요? 아, 고민된다. 이거 일단 묵혀. 오, 잠깐만. 이거 명파석 대 사야 되는 거 아님? 이거 호감도 상자랑 카드팩 이런 거 애들이 막 뜨면 와 개꿀! 이러면서 미친듯이 사던데. 마법 침대 탈 것? 침대가 뭔데? 오!
오! 미쳤다 이 게임. 사람들이 돈 쓰는 이유가 있구만. 아이템 레벨 목표요? 일단 저는 예쁜 거 보러 왔는데요. 아, 머리 나 이런 건 줄 알았으면 아 이걸로 안 했는데 킹받네. 아, 머리 외형 변경 마렵다 벌써. 외형 변경권 있긴 한데 내가 알기로 카드팩 사야 되고, 그리고 이거 명파석 사야 되고, 일단 강화하러 가자. 내가 알기로 천삼백이십오 찍어야 그 다음 무기로 갈 수 있지 않나? 아 몰라, 귀찮아. 다 해. 어, 벌써 파괴석이 없네. 저는 로아 이렇게 배웠습니다. 다주님께 이렇게 배웠습니다. 이거 레벨이 왜 이렇게 안 오르는 거 아니야? 원래 이렇게 천삼백이십오 찍기가 어려웠나? 저 벌써 힘들어요 선생님들. 응애, 저 벌써 힘들어요 선생님들. 마음이 무너질 것 같아요. 우리 아가. 아, 마음이 마음이 아! 오십삼 퍼센트인데? 아니, 일단 골드가 없기 때문에 알바 알바 자리를 주세요 선생님들. 골드가 벌고 싶어요. 어? 우주 최강 귀요미 우리 도아가. <laughs> 어우, 냄새난다 진짜. 아이, 박빙 싸움이네. 어! 역시 도화가는 짱이야. 우주 최강 귀요미 우리 도화가님. 아, 오천 골 후원 감사합니다. 바로 야무지게 재련 돌려볼게요. 방금 잠깐 다주님 봤거든? 사십만 골씩 쌓아서 게임하네. 사십만 골이면 얼마예요? 저게 바로 그 쌀먹주인가? 구십구만 골? 얼마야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알죠? 대가리 미쳐갖고 성능 테스트보다는 일단은 렙업부터 하는 거. 도화가는 망할 수가 없어 이거는. 도화가의 성능은 뒷전이고 일단 돈 다 뽑았어 얘네는. 아, 왜 자꾸 터져 근데? 어? 이거 백 퍼센트 성공 아니야? 어, 아니구나. 아, 두 피스 완성. 좋아 좋아, 지금 기세 좋다. 가자. 아, 와우. 와, 알뜰살뜰하게 칠백 골 남겼어요. 감사합니다. 이제 스킬 찍고 거기 가라고 하셨나? 오레아? 오레아 가라고 하셨나? 근데 이거 각인도 똑바로 안 되는 상태로 오레아 가면 욕먹지 않을까요? 방법 있지. 도와줘 투수들! 오레아 갈 사람! 오레아 각인 안 하고 가도 돼요? 그러면 그냥 가지. 아, 난 근데 너무 오랜만이라 뒤지기만 뒤질 것 같은데. 영상 좀 봐야겠다. 영상 공부법 하겠습니다.
키케라의 패턴을 알려드리자면
어?
포효를 합니다.
잡아주실 거예요? 왜 보고 있지? 갑시다 선생님. <laughs> 아씨, 왜 보고 있지? 잡아주신다는데. 자, 한 분 봤습니다. 존보이드 기다려봐 형. 우리 도화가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고. 도화가가 공증버프가 다섯 시에 할 거냐고? 어, 다섯 시에 할 것 같은데? 별일이 없다면? 저 진짜 아무것도 준비 안 해왔어요. 저 도화가 스킬 하면서 배울게요.
도화가 재밌다. 귀여우니까 더 재밌네. 나쁘지 않은데 도화가? <laughs> 어, 에프 이 탈출의 노래. 아, 이건 나 안다. 와, 대박. 나 어쩌면 그리 초보는 아닐지도. 이거는 나 선체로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음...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내 역할은 이거잖아. 이동할 때 빠르라고. 응예. 길 만들어주는 역할임. 힐구슬. 아! 아니야, 누클 아니야. 찐보스 아니잖아요. 어? 얘 쉬운 애다. 아야, 어, 쉬운 애가 아닐지도. 해치웠나? 스타 패턴도 안 나왔네. 이거 나 완숙인데, 심으로. 그리고 이거 블레이드도 천삼백칠십 찍을 재료랑 좀 되면 찍죠? 이거 천삼백사십이라 천삼백칠십까지는 쉽잖아? 쌀먹 가자. 오래야 돌 수 있는 게 얘도 돌 수 있고 얘도 돌 수 있고 얘도 돌 수 있네. 그럼 뭐야, 나도 쌀먹추 가능한가? 근데 이거 천삼백사십까지는 찍어야 좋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염치 없지만 투수 형님들의 힘을 빌려야겠구만. 아, 이래서 품앗이가 있는 거구나. 이해했다. 아무튼 오늘 로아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게 제 캐릭터입니다.